음, 환자분이 눈매교정술을 풀려고 하시는데요. 그 이유가 궁금합니다. 대부분의 환자들은 눈매교정을 풀려고 할 때는요, 음, 일단 과교정인 경우에 풀려고 하죠. 그러니까 지나치게 눈이 크게 떠지는 경우에는 눈매교정을 풀어서 재교정해가지고 정상적으로 뜨게 그렇게 하길 원하시죠. 또 하나는 유착이 있는 경우입니다. 유착이 있으면 눈 뜨는 근육하고 유착이 생겨버리면 눈을 뜰 때 뭔가 걸린 듯한 느낌이 나고 통증이 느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도 눈매교정술을 풀려고 하시죠. 때로는 아주 드물게는 어, 뮬러근을 터킹한 경우에 여러 가지 압박 증상들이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눈매교정을 푼다고 해서 어, 반드시 좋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환자분을 제가 직접 보고 눈매교정을 풀어야 하는 이유를 들어보고 그리고 해결 방법을 말씀드리는 게 정확하겠네요. 감사합니다.